우와, 이게 한 40 되겠습니다. 42뼘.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자, 오랜만에 오는 대포항. 바람이 좀 부네.
입항할 때까지 라이프 자켓도 꼭 입고 계셔야 됩니다. 부탁드릴게요.
가을이나 여름에는 상관없거든요. 우와, 뭐고 이거. 당구대 써보자. 볼락 루어대 쓸라다가 좀 뻣뻣한 느낌이 있어서 당구대, 그 만원짜리 당구대를 써보겠습니다. 예민하게 한번 써볼게요. 초리대가 너무 얇아서 조심해야 돼. 원줄도 얇은 게 더 좋겠죠. 얇은 게 06 합사, 08 합사. 감사합니다. 일단 목줄은 1.75부터 할게요. 길이는 한 80cm 정도. 바늘은 볼락 바늘. 이게 몇 호인지 모르겠어요. 12호 아니면 13호인데 한 13호 같아요. 13호. 이렇게 간단한 채비는 없습니다, 솔직히. 자, 다시 설명할게요. 오늘 장비는 낚싯대, 당구 낚싯대입니다. 당구 낚싯대 2500번 스피닝 릴. 원줄은 2.75 블루팅이 썼고요. 그냥 볼락 합사줄 써도 돼요. 바꾸기 귀찮아서 그대로 썼고요. 그냥. 자, 몽돌은 2호, 목줄은 1.75, 한 80cm에서 1m, 바늘은 볼락 바늘 13호 끝입니다.
아, 1인 세팅이 되어 있네요. 칼이, 아, 쪽가위가 있구나. 미끼는 까나리입니다. 까나리. 밑밥은 선장님이 지주시고요. 그 미끼는 이렇게 다 1인 제공을 해줍니다. 도마도 있네. 딱 할 때 머리는 자르고 꼬리 자르고 두 개는 필요 없어요. 던져주시면 되고, 뱃살 있는 부분만 한 1cm에서 2cm 정도. 입질이 그닥 없을 거예요. 잡아도. 전갱이도 그렇고 물고기들이 요 비린 냄새를 좋아하거든요. 바늘 노출돼도 돼요. 살짝 끼워주면 됩니다. 등 쪽으로 웬만하면. 배 쪽은 너무 약하니까 등 쪽으로 이렇게 딱 끼워주면 됩니다. 요 바닥에서 한 50cm만 딱 띄워주면 돼요. 그러니까 뽕돌이 바닥에 닿고 한 세 바퀴 정도만 딱 감아주면은 미끼가 바닥에서 50cm 정도 뜨게. 지금은 예민해서 고패질 할 필요도 없고 초리대만 자세하게 보고 있으면 됩니다. 아, 그냥 앞치기로 조금 캐스팅. 아, 줄이 굵다야. 큰일 났네. 자, 바닥에 내릴 때까지, 뽕돌이 닿을 때까지 한 10m, 12m 정도 나오더라고요. 뽕돌이 탁 돼 있으면은 하나, 둘, 세 바퀴 정도만 딱 감고 거치 끝! 초리대만 잘 보면 됩니다. 원줄이 굵다야. 큰일 났네. 자, 오후 늦게 입질이 온다 해가지고 지금은 다 쉬고 계십니다. 오후 3시나 4시 정도 그때 딱 어장에 붙는다 하더라고요. 그때 동안은 기다려야 됩니다. 그게 제일 힘듭니다. 이게 할 게 없을 때 제일 힘들지. 고기 밥 줄 때 되면은 고기들이 확 오는데.
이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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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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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모았다.
그렇지.
첫 고기다. 시동 거니까 바로 오네. 감사합니다.
아, 축하합니다.
예, 아이고, 막, 억수로 빨리 오네, 오늘.
좀 내려갔어요?
아니에.
까딱했어요?
까딱, 까딱, 까딱. 인사만 까딱, 까딱 한 두 번 하더라고요. 야, 크죠? 야, 첫 스타트 끊었습니다. 또 왔다. 또 왔다. 우와, 샤. 발 앞으로 온다. 아유, 감사합니다. 영호는 와 이래 발버둥을 많이 치노? 뭐 거짓말같이 입질하네. 오, 축하합니다. 아따. 이게 다가. 한 번 더 해라. 아따, 얕다야. 아따, 얕다야. 어이, 뭐야? 고등어가. 너구나. 니는 방생이다. 아따, 예민하네. 쉽게, 쉽게. 다 따먹나. 아까 입질하더만. <laughs> 아이고야.
어이, 감사합니다. 아따, 막 순식간에 오네. 어이, 빠졌다. <laughs> 와. 네. 와, 이건 뭐고? 머리 힘쓰노. 아, 이건 크네. 우와, 샤. 네. 와, 이건 뭐고? 머리 힘쓰노. 아, 이건 크네. 우와, 샤. 아, 대가 짧아가지고요. 네, 감사합니다. 아따.
장난, 여기 진짜 배가 당구 때려가지고 이물감이 거의 안 느껴지겠네.
예, 그래야 돼.
야리야리한 걸로 갖고 와야 된다고 내가 막.
아, 이게 한 40 되겠습니다. 42뺨. 나이가 잘못 봤나? 깜짝이야. 와, 있지. 예. 와, 따 전갱이. 우셔, 우셔, 우셔. 물만 주로 물 것 같은데.
근데 안 들어올라네.
맞다.
아, 넣자마자.
응. 들어가자마자. 응. 한 5마리째 갑니다.
아, 딱 그 한 번 하고 많아. 오, 축하합니다. 진짜. 예. 축하합니다. 아이고, 나도 왔다.
이러면 안 돼.
우와, 샤샤. 아, 바지 뺐다. 오, 이제 왔는갑다. 응, 피딩이 왔는갑다. 제가 해드릴게. 예. 아, 씨. 아니라. 어이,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한 마리 잡기 힘드네, 진짜, 이거.
아, 다. 내가 기분 좋다. 아, 우와, 뭐. 동시에 세 개 동시에 왔었네. 이야, 궁금하다요, 이거는. 와, 또 빵 좋다.
감사합니다.
아, 다 큽니다, 커. 딱 40 되겠다. 이게 42cm거든요. 이것도. 아, 딱. 혼자 잡으신 거라, 예? 이야, 딱. 씨알이. 어이구, 늦게. 와, 딱 이런.
늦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아, 진짜 맛있어요. 크면 클수록 맛있어요.
그것 때문에 잡으러 왔어요.
예, 맞아요. 고기 한 마리 가져가이소. 제일 큰 거.
고생하셨습니다.
예.
아유, 고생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블로그님 수고했어요.
예. 피를 빼고 바닷물에 얼음을 담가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집에 가서 회를 드실 수 있어요.
한 잔도 안 나오겠습니다. 마지막 잔. 딱 반잔이네. 오늘은 요것만. 또 다음에 보면 한 이만큼 차 있을 수도 있어요. 한 번 더 우려 먹을까 말까 생각 중입니다. 저번에 초밥하고 회는 먹어서 그래서 이번에는 한 마리를, 제일 작은 거 한 마리를 구웠습니다. 전갱이 구이. 자, 올려지지도 않네. 아, 환풍기 소리고 화장실 환풍기 소리. 자, 김치. 야, 입에 넣는 게 관건이다. 너무 탑이 높습니다. 3층 석탑. 무너졌다. 도전. 밥을 좀 작게 떠야 되겠어요. 살이 얇게 뜰 수가 없다. 두꺼워서. 이번에는 그냥 와사비 간장에다가 찍어서. 오늘 뭐가 잘 안되네. 맛있게 먹어볼라 했는데 지저분하게 되네요, 오늘은. 먹어볼게요. 뭐든지 푸짐해야 맛있네요. 두껍고. 으아. 자.